마이크로미터. 요 세 개입니다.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나오기 좋죠. 보기 세 개 나오는 게 시험에 잘 나와. 근데 자를 영어로 뭐라고 그래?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스케일. 긴 자, 측장기라고 합니다. 측장기. 그러면 스케일이다 하는 거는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야 되겠다. 그럼 일단 눈이 위에 있어야지. 눈. 자 갖다 대야지. 물체 있지. 일직선상에 있지. 맞지? 측장기는 긴 자야. 그러면 이 자는, 자는 기껏해서 재봐야 천 밀리미터 정도 재는 거야. 그쵸? 근데 이게 오천 미터가 넘어. 오천이백삼십이 점 삼이칠 밀리미터 이러고 재야 돼. 이거 넘으면 불합격이야. 그리고 오에서 칠까지 영 점 영오에서 칠까지 합격품이야. 그럼 오천 밀리미터니까 오 미터가 넘지. 이거 재는 줄자로 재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거 정확하게 재려니까 긴 자. 그 다음 외경 마이크로미터. 이거는 외우세요. 답은 내경 마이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오지. 아베 원리에 맞지 않는 것은 스케일, 측장기, 외경 마이크로미터, 내경 마이크로미터 하면 내경이 답이에요. 외경 마이크로미터만 어디 원리에 맞아? 아베 원리에 맞는다. 나머지 측정기들은 맞는 거 있어 없어? 없다 하고 나오는 거야. 자, 아베 원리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측정기 종류 및 재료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 읽을 필요도 사실 없어. 재료 보겠습니다. 열팽창 계수가 적고 변화율이 적을 것 맞지? 경도가 커서 내 마모성, 마모가 잘 안 될 것 맞지? 정밀 다듬질이 가능하고 가공성이 양이할 것 당연한 것. 자, 길이 측정 버니어 캘리퍼스, 이거 어, 선반 깎는 데서 많이 씁니다. 버니어 캘리퍼스 혹은 캘리퍼스 뭐 비슷하면 되는 거예요. 자, 버니어 캘리퍼스는 제가 대충 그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요거는 고정이고 요게 움직여. 요것도 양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서 빠져. 그럼 요거는 뭘 재는 겁니까? 외경을 재는 겁니다.
여기는 뭘 재는 겁니까? 내경을 재는 겁니다. 요거는 뭐 재는 겁니까? 깊이를 재는 버니어 calipers고, 얘는 백분지 일까지 측정합니다. 그러니까 백분지 일 밀리미터니까 영 점 영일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 십이 점 사오칠 밀리미터다. 요건 재는 거야. 근데 요거는 믿어 못 믿어? 요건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버니어 calipers는 그냥 대충 측정할 때 많이 씁니다. 버니어 calipers를 우리 다른 말로 어, 밖에서는 노기스라고 하는데, 노기스라는 <laughs> 말은 쓰면 안 돼요. 버니어 calipers. 근데 갔더니 위에 사람이 야 노기스 가져와 그러면 알아서 갖다 줘야지. 어, 버니어 calipers랍니다. 자, 여기서 측정하는 게 자주 나와. 한눈이 본척에 엔 마이너스 일 개 눈금을 n등분한 것이다. 본척에, 본척은 아래쪽입니다. 아래쪽. 이게 본척이야. 그리고 밑에 부척이 하나 더 붙어 있어. 그러면 본척의 눈금, 어, 본척의 눈금 제일 작은 거 A. 그럼 읽을 수 있는 최소치는 n등분 하니까 버니어 calipers 하면 n분의 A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뭐 재는 계측기? 길이 재는 계측기입니다. 자, 마이크로미터 봅니다. 자, 마이크로미터 밑에 그림 있지? 나는 좀 더 멋있는 그림 보고 싶습니다 하면 어디 들어가면 돼? 구글. 구글 들어가면 마이크로미터 치면 그림 무지하게 많이 나와. 또 동영상 있죠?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들어가면 측정하는 방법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측정을 잘 못합니다. 버니어를 측정 잘 못합니다. 그러면 조립기능사 실기가 아주 어려워져요. 어, 조립기능사 실기하려면 최소한 버니어 calipers하고 마이크로, 어, 마이크로미터 말고 뭐야 다이얼 게이지는 엄청 잘 다뤄야 됩니다. 자, 그건 나중에 보고.